어린 나이에 그 여자 캐릭터가 갑옷이 하나하나 벗겨지는 것을 보고 묘한 흥분감을 감출 수가 없었죠. 그러다가 갑옷이 다 벗겨지기도 전에 실수로 맨살을 찔러 클리어했을 때의 허무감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땐 또 그런 거 하나에 뭐가 그리도 좋았던지 참 웃기네요.
유치원티에 슈안슈아.
안녕하세요, 유쾌한씨입니다. 오늘의 추억소환 게임은 황금성입니다. 출시일은 1986년이며 아르메에서 개발하고 타이토에서 퍼블리싱한 횡스크롤 액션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원제를 직역하면 황금의 성 정도가 되겠지만 당시 오락실 주인들이 한자만 보고 옮긴 탓인지 황금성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시대적 배경은 고대 로마 제국 시기로 보입니다. 총포 등 화약 무기는 일절 나오지 않으며 복식도 갑옷 이외에는 정말 최소한만 입고 다니는 것이 로마 제국 시대를 연상케 합니다. 푸른 갑옷을 입은 주인공은 기사로 황금성에 쳐들어가 함정을 통과하고 성을 지키는 기사들을 쓰러뜨려 황금성의 보물을 차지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캐릭터의 크기가 큼직큼직한 데다 주인공이나 적이 피해를 입으면 해당 부위만 갑옷이 벗겨진다는 점이 워낙 특이하여 출시된 지 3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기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후속작은 브랜디아입니다. 큼직한 캐릭터와 상하 방향키로 방패의 위치를 조절하여 적의 공격을 막고 A, B, C 버튼이 각각 상단, 중단, 하단을 공격하는 시스템으로 갑옷으로 무장한 상대 기사의 공격을 막아내고 갑옷을 벗겨낸 다음 맨살을 찌르면 상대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쪽에 맨살이 찔리면 지게 됩니다. 그리고 적이나 주인공이나 방패는 쉽게 망가지지만 주인공은 중간에 졸개가 들고 오는 황금 방패를 얻으면 망가지지 않습니다. 주인공이 쓰는 칼의 강도는 최강으로 절대로 부러지지 않습니다. 칼과 칼을 맞부딪히다 보면 적의 칼이 부러지게 되고 더 이상 저항이 불가능한 적을 플레이어 마음대로 농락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 여기사를 상, 중단 공격하면 갑옷, 코르셋, 브라순으로 옷이 벗겨지는데 이 상태에서 더 공격하면 죽지 않고 맨가슴을 노출한다는 점입니다. 가슴 외에 다른 부위를 찌르면 그냥 쓰러져 죽습니다. 참고로 하단을 공격하면 팬티를 입은 모습이 나오는데 엉큼한 생각을 품고 하단을 더 공격해봐야 그냥 쓰러져 죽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시간을 들여 정밀 타격을 시도해 갑옷을 전부 벗기려는 플레이어들이 꽤 많았습니다. 다만 벗겨진 갑주 한 개당 추가 점수를 주기 때문에 scoring을 노린다면 반드시 해야 하는 작업이지만 당시에 그런 순수한 목적으로 벗기는 아재들은 가물에 콩나듯 했습니다. 물론 scoring 목적이면 남자 캐릭터들도 몽땅 다 벗겨 팬티 차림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이 스테이지의 덩치 큰 흑인인 제논의 경우 몽땅 다 벗길 경우 괴리감이 쩌는데 머리는 갈색인데 복부와 다리는 남색이라는 조합입니다. 참고로 투피스 비키니를 입은 이 스테이지의 여궁사 보스 라우라는 어디를 공격하든 찌르면 서비스신 없이 그냥 쓰러져 죽습니다. 이 여기사는 브랜디아에서도 등장하는데 이름만 똑같지 실사풍인 황금성과는 달리 이쪽은 애니메 스타일의 그림체 때문에 캐릭터 디자인이 완전히 달라져 거의 딴 사람 수준입니다.
마지막 스테이지에는 금색 갑옷을 입은 길다스가 나오며 이를 처치할 경우 해골로 다시 탄생합니다. 해골이 된 최종 보스 가이우스는 오직 머리를 때려야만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다른 곳을 공격하면 뼈가 사라질 뿐 아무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최종 보스의 공격 속도가 매우 빨라 눈으로 보고 막기 매우 어렵습니다. 참고로 길다스와 가이우스의 검은 주인공인 굴리아노스의 강철검처럼 절대 안 부러지는 검입니다. 최종 보스를 쓰러뜨리면 엔딩이 나오며 엔딩이 끝난 뒤에 다시 첫 스테이지로 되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기판 설정에 따라서는 엔딩 이후에 게임이 종료되기도 하지만 디폴트 세팅은 무한 루프제입니다. 후속작으로 대전 액션 붐을 타고 대전 액션 게임 브랜디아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황금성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가요? 다들 이 게임을 해보셨거나 옆에서 구경해보신 분들은 적 여자 캐릭터가 나왔을 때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 보셨을 겁니다. 어린 나이에 그 여자 캐릭터가 갑옷이 하나하나 벗겨지는 것을 보고 묘한 흥분감을 감출 수가 없었죠. 그러다가 갑옷이 다 벗겨지기도 전에 실수로 맨살을 찔러 클리어했을 때의 허무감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땐 또 그런 거 하나에 뭐가 그리도 좋았던지 참 웃기네요. 오늘의 추억소환 게임은 황금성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